여러 가지 2차 방정식의 풀이에 대해서 보도록 하죠. 자, 이것은 예전부터 우리가 많이 배워오던 건데요. 일단은 각각의 계수들이 분소수가 보일 때입니다. 자, 일단은 분수가 보일 때는 우리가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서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서 바로 정방정식을 만들어주고 시작을 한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수 계수를 가질 경우에는 10의 거듭 제곱꼴을 곱하는 거죠. 10의 거듭 제곱꼴을 곱해서 바로 정방정식을 만들어주고 또 시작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괄호가 있는 경우는요. 일단 괄호를 모두 전개해서, 물론 분배 법칙으로 전개를 해야 되겠죠. 예, 괄호가 있는 식은 바로 분배 법칙으로, 자, 혹은 거듭제곱꼴의 형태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곱셈 공식이라는 걸 사용해서 전개를 해서 역시 정방정식을 만들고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자, 유형 분석 문제 살펴보도록 하죠. 자, 2차 방정식 다음과 같은 식의 근이 x는 8분의 어쩌고 저쩌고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분수와 소수가 이렇게 섞여 있는 형태예요. 일단은 분모의 최소 공배수인 동시에 10의 거듭제곱꼴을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바로 5, 4, 20이면 소수점도 사라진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것은 20배를 해서 해결을 해야 되겠죠. 자, 20배를 한 식은 바로 4x제곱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1차항은 마이너스 5x, 상수항은 마이너스 2는 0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걸 근의 공식에 대입을 한번 해볼까요? x는 2a분의, 즉 2, 4, 8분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b니까 5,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앞에 거의 제곱 5, 25, 그 다음에 마이너스 4ac 그랬어요. 그러면 ac는 마이너스 8이잖아요. 거기에 4배 하면 마이너스 30인데 부호를 바꿔야 되니까 플러스 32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것이 누구와 동일하다는 뜻이냐면 8분의 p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q와 같은 값을 갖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만족하는 p의 값은 5라는 사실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루트 안에 들어있는 3q는 바로 25와 32를 더한 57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q의 값도 알 수가 있게 되는데요. 바로 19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것은 p와 q를 더한 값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5와 19를 더한 값이니까요. 바로 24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보기에서 골라주시면 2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전 문제 보도록 하죠. 자, 괄호가 있는 식 같은 경우는 곱셈 공식이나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식을 전개해서 정방정식을 먼저 만들어 주셔야 되겠는데요. 자, 좌변을 전개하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우변에 있는 값들을 좌변으로 옮기면, 안 옮기는 게 낫겠네요. 2x제곱 마이너스 1이고요. 우변으로 다 옮겨주는 게 낫겠죠. 그래서 우변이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x가 넘어가면 플러스 2x, 그 다음에 플러스 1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2는 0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것을 근의 공식에 의해서 구해보면 x는 짝수차항 공식을 쓰게 되면 a분의, 즉 1분의 쓸 필요가 없겠고요. 마이너스 b prime, 그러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앞에 거의 제곱 1 마이너스 ac 플러스 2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기에는 두 근이 누구와 누구냐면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과 또 다른 한 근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이겠죠. 이 두 근의 곱을 구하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합차 공식에 의해서 앞에 거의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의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앞에 거의 제곱은 1, 뒤에 거의 제곱은 3. 자, 이걸 빼준 겁니다. 자, 이걸 계산하면 마이너스 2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겠고요. 보기에서 골라주시면 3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도전 문제 보도록 하죠. 자, 분수계수 방정식이죠. 자, 이런 경우는 빨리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통해서 정수의 값으로 바꿔주셔야 되겠죠. 자, 이것은 4배를 해줘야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 4배 한 식은요, 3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2는 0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근의 공식, 짝수차 공식을 이용하시게 되면 3분의가 되겠고요. 마이너스 b prime 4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겠고요. 루트 4, 4, 16 마이너스 3이 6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것을 보기에서 골라주시면 바로 5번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